포켓몬계에 숨겨진 배포 정보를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애니메이션 배포 정보입니다. 이번에는 산호편 배포입니다. 방영 중인 리코로드 애니에서 특별한 배포가 시작되는데요. 며칠 후 공개될 43화에서 본방 후 시리얼 코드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뭐가 배포될지는 미공개입니다. 여태껏 리코로드 애니에서 배포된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켓몬 부티크 등 장르는 다양하지만 공통점으로는 다음화 스토리에 관련된 무언가라는 점입니다. 이번 43화는 인기 빌런 캐릭터인 산호가 주역인데요. 딱 이전에 배포된 테라스탈 캡을 쓰고 있죠. 그래서 또 부티크 배포라면 산호의 선글라스, 산호의 점퍼, 포켓몬 배포라면 산고의 얼음귀신, 같이 등장하는 오닉스의 콜솔, 인기 디저트 가게가 나오므로 먹거리 관련 도구일 수도 있고 전혀 다른 무언가일 수도 있습니다. 배포 일자입니다. 43화에서 시리얼 코드가 공개될 예정이므로 2024년 3월 15일 금요일 19시 30분 이후에 제 채널에 오시면 배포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초고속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며 저는 소소한 것부터 이로치 환포까지 싹 다 찾아서 올리니 채널을 구독하시면 모든 배포 정보를 절대 놓치지 않고 초고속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고했습니다.